안녕하세요. 오프셋입니다.
안녕하세요. 사이언스 선입니다.
오늘 스킨을 한번 바꿔봤는데요. <laughs> 저희가 오늘은 야생을 한번 해볼 겁니다. 근데 이 스킨 완전 멋지잖아요. 간지 간지
이 스킨도 간지 나나요?
간지 간지.
뮤직이 선이라서 뮤직 스킨을 한번 해봤는데, 자, 저는 이게 끝입니다. 예, 그럼
왜요? 아니, 야생 조금만 해요.
아, 됐어요. 저는 지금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아, 네, 그럼 님 와봐요.
네. 왜요?
님 어딨어요?
여기요.
일로 와봐요. 와봐요. 자꾸. 하나, 둘, 셋 하고 하나, 하나, 배고파. 그리고 이씨 하나, 둘, 셋, 고. 후이짜! 후이짜 됐다. 엔딩은 여기서 찍죠. 네, 이때까지 스킨 소개였고요.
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뿅! 뿅! 뿅!